윤 대통령은 오늘 변론 내내 자리를 지키며 모두 5차례 직접 발언했습니다.
네, 실제 특전사가 국회 본사당에 얼마나 들어가셨는지 아십니까?
280명 본 질서 유지를 위해서 활동을 했습니다.
280명은 국회 경내에 들어간 본회의장 안에 건물 안에 들어간 사람은 12명밖에 안 돼요. 707 부대 묵계고 창문 깨고 그걸 좀 오해를 하시고 예.
실제는 212명이 현장에 갔는 명인가밖에 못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 경내 대기했고 나머지 현장 밖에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50명밖에 맞습니다. 예, 예.
특전사 요원들이 이제 제지를 하고 뭐 소화기를 쏘니까 다들 이렇게 나오던데 본관 건물 안으로 그 많은 인원이 다 들어가 있었습니까?
280명은 본관 안쪽에 한 곳에 가 있었습니다.
장관님께서 구체적으로 병력의 위치 상황을 자세히 파악하시고 있는 건 없으신 거죠?
검찰은 공소장에서 12월 3일 국회에만 특전사와 수방사, 경찰을 통틀어 2,400명의 병력이 투입됐고 부정선거 수사 등을 위해 선관위 관련 장소에 투입한 병력을 모두 합하면 총 4,700명의 병력이 동원됐다고 밝혔습니다.
질서 유지에 필요한 소수의 병력만 투입하고 실무장은 하지 말고.
계엄군이 확인된 것만 최소 9,000발 넘는 실탄을 불출했는데도 국방부는 국회에 실탄 지급은 없었다고 변명해왔습니다.
공포탄을 빼고 실탄만 9,000발이 넘었습니다.
하시면서 제 이름을 저를 보시더니 아, 저 참고자료 이거 참고하라고 하면서 하니까 옆에 누군가가 전 잘 모르겠어요. 누군가가 저한테 자료를
비상입법 기구 예산 편성 적들을 기재부 장관에게 준 적이 있습니까?
이걸 준 적도 없고 나중에 이런 계엄을 해제한 후에 한참 있다가 언론에 뭐 이런 메모가 나왔다는 것을 기사에서 봤습니다.
국회에 나온 조태열 외교부 장관은 계엄 이후 조치해야 할 지시사항이 담긴 문건을 윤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받았다고 했습니다.
구체적인 문안도 직접 타이핑도 직접 하시고.
네, 그렇습니다.
어떤 컴퓨터로 작성하셨나요? 노트북 어디에 있는?
제가 가지고 있던 개인 노트북.
어디 뭔지는 모르세요?
제가 그거 모르는 이름 잘 모르겠습니다.
임금을 포함해서 국회 관련 자금을 완전 차단한다. 이건 국회 활동을 전면적으로 못하게 하겠다는 의미 아닙니까?
그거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국회를 통해서 지원되는 이제 각종 지원금, 그 보조금, 임금은 이건 인건비가 아닙니다. 임금을 명목해서 부당하게 나가는 것들 이런 것들을
국가 비상 입법 기구 명시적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수를 하는 윤 대통령은 김용현이 쓴 건지 내가 쓴 것인지.
제가 이걸 넣은 배경은 대통령께서 평상시에 그런 어떤 그 아쉬움을 많이 법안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참 이런 것들이
네, 알겠습니다. 하단에 페이지 표시 8인지 6인지 돼 있는 거 이건 증인은 모르는 거라고 하셨죠?
모르는 게 아니라 이건 예.
없었던 겁니까? 예. 밑에 페이지 표시가 나오지 않던가요?
한 장씩 한 장씩 했기 때문에 페이지는 페이지 안 넣었습니다.
예. 한 장씩 한 장씩이라고 하면 다른 건 또 뭐가 있었나요?
기재부 장관뿐만이 아니고 외교부 장관도 있었고 그 경찰청장, 또 국무총리, 행안부 장관도 있었고 제가 이제 비상계엄을 주도하는 주무장관으로서 대통령께서 그 관련 부처에 필요한 협조 사항이 있으면 협조를 하라고 지시를 하셨기 때문에 지침을 주셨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예. 또 네. 네. 그렇게 여러 장 작성하셨으면 밑에 페이지 표시가 있어도 뭐 별로 이상할 건 없네요.
이상하죠.
이 사건 계엄의 목적은 거대 야당의 경종을 울리고 부정선거의 증거를 수집하기 위한 것이다.
증거를 수집한다는 것보다 부정선거에 대한 실체를 제대로 파악을 해서 그 부정선거에 대한 그 국민들에게 이게 있었는지 없었는지 정말 있었다면 없었다면 아 국민 부정선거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이유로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 비상계엄 요건은 대통령님께서 판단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요건에 대한 것은 대통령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증인께서 국회 병력을 투입시킨 이유가 국회 봉쇄나 침투가 아닌 국회 질서 유지였고 처음부터 국회를 봉쇄할 아무런 계획도 없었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 맞죠?
네.
그런데 실제로 보면 국회의장께서도 출입구로 못 들어가서 담을 넘어서 들어갔고 일부 국회의원들께서 차단한 병력들이 진출로를 열어주지 않아서 국회에 못 들어간, 실제로는 국회 봉쇄가 목표가 아니었나.
제가 만약에 봉쇄를 했다 그러면 국회의장님이 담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담을 넘어갈 수 없어야 맞는 겁니다. 봉쇄라는 개념 자체는 한 사람도 들여보내지 않는 것이 봉쇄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담을 넘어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건 봉쇄가 안 됐다는 겁니다. 출입을 통제한다는 의미가 출입을 완전히 전면 금지한다는 의미가 아니고 출입 통제라는 의미에는
네, 국회의원들을 막았잖아요.
국회의원들 통과를 중간에 다 시켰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게 막았다가 통과시켰다가 또다시 막았죠.
그건 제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거기서 통과를 시킨 걸로 좀 알고 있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선별적으로.
네, 이상입니다.
2024년 12월 4일 사령관 곽종근에게 국회의원 150명이 안 되도록 막아라. 국회의사당 의원들 데리고 나와라. 라고 그때 실제로 한 사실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예.
계엄 해제 결의를 위해 국회에 모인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고 지시한 적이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곽종근은 계엄 이후에 김병주가 곽종근에게 의원들을 끌어내라라고 지시한 건 맞죠? 라고 하면서 유도 질문을 하여 마치 증인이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곽종근한테 지시한 것처럼 하였는데 사실은 증인이 특전사령관 곽종근으로부터 너무 혼잡하다는 보고를 받고 사상자가 생길 수 있다는 판단하에 의원이 아니라 요원을, 그죠? 요원을 빼내라고 한 것을 김병주 국회의원이 의원들 빼내라는 것을 통과시킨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전임 장관으로부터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의원들을 밖으로 이렇게 좀 빼내라.
본회의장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밖으로 끌어내라.
예. 분명하게 제가 사실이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빨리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끄집어내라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계엄 관련 사령관들이 국회에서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일관되게 진술하자 요원이라고 강조한 건데 곧바로 바이든 날리면 시즌2냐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Contribute another $6 billion.
글로벌 펀드 재정 공약 회의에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48초 대화를 마친 윤 대통령이 행사장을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안보실장이 에게
승인 안 해주고 만들면 쪽팔려서.
여기서 미국 얘기가 나올 리가 없고 바이든이라는 말을 할 이유는 더더욱 없습니다.
우리 장관께서 제 관저에 그걸 가지고 오신 거로 기억나시죠?
예.
네. 포고령에 뭐 사실 법적으로 검토해서 손댈 거는 많지만 어차피 이 계엄이라는 게 길어야 하루 이상 유지되기도 어렵고 위기 상황이 국회 독재에 의해서 초래됐으니 포고령 이거는 좀 추상적이기는 하지만 그런 어떤 상징적이라는 측면에서 집행 가능성은 없지만 이게 상위법규에도 위배되고 내용이 구체적이질 않아서 뭐 그냥 놔둡시다. 뭐 기억이 혹시 나십니까?
예, 제가 이제 느낀 것은 대통령께서 평상시보다 이렇게 좀 꼼꼼하게 안 보시는 것을 제가 느끼면서 예,
네, 네, 네. 어쨌든 이거는 실현 가능성, 집행 가능성이 없는데 상징성이 있으니까 놔둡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로 기억이 되고, 또 그 왜 전공의 이걸 제가 왜 집어넣냐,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 이것도 막 그런 측면에서 좀 어떤 계고한다는 측면에서 그냥 뒀습니다 해서 저도 웃으면서 그냥 놔뒀는데 그 상황은 기억하고 계십니까?
네, 예, 예, 네, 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기억합니다. 지금 말씀하시니까 기억납니다.
네.
국무회의 구성원 11명이 대통령실 대접견실에 모였을 때 비상계엄에 관한 구체적인 내용, 비상계엄의 실체적 요건이 충족됐는지, 시행 일시, 시행 지역, 계엄사령관 등에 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까?
충족이 됐느냐 안 됐느냐 하는 문제는 그 대통령님께서 계엄 선포하시기 전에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네.
대통령이 그 당시에 그런 얘기를 했을 때
11명 모였을 때 말씀하신 건 제가 못 들었고요. 개별적으로 이렇게 하실 때 계엄의 필요성, 당위성에 대해서는 말씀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당시에 국무위원들을 상대로 이번 비상계엄은 야당에 경고하기 위한 것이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선거관리 시스템을 점검하기 위한 것이다. 이런 취지의 말을 했습니까?
제가요? 아니면 언제?
대통령이. 그 모였을 때, 11명이 모였을 때 말을 안 했.
아, 그거는 말씀 안 하셨습니다.
비상계엄 선포문에 부서를 했습니까? 장관들이나 증인이 부서를 했냐고.
아, 그렇게는 하지 않았습니다.
부서를 하지 않았다.
네.
체포 명단에 보면, 체포 명단 아니라고 하시니까 하여튼 그 명단에 보면 포고령 위반 우려가 있는 사람들, 김명수 전 대법원장하고 권순일 전 대법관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거는 증인이 지목해 주신 겁니까? 아니면
그 포고령 위반 사항에 관련된 지금 이 주요 정치인 분들 좀 계시고, 거기 이제 권순일 이렇게 저 대법관 하신 그분들은 이제 사회적인 관심 이슈가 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윤 대통령이 식사 자리에서 찍은 사람들이 체포 대상자였다는 여 전 사령관의 진술로 포고령 실행 의지가 없었다는 윤 대통령의 주장은 힘을 잃게
네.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되면 팩트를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네. 네, 네, 네.
그런 차원에서 들어간 것이지 그분을 무슨 뭐 어떻게 해가지고 하겠다 이런 뜻이 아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예?
포고령이 집행 가능성도 없고 실효성도 없다. 아까 피청구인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물론 대통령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주무장관은 그렇게 생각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효력이 있으니까 실제로 집행하려고 하셨겠네요?
그렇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뒤에 나중에 이재명 대표 뭐 몇 사람을 포고령 위반으로 고발도 하셨죠?
그런 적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를요?
없습니까?
제가?
예. 예.
제가요?
언론의 보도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본인이 하신 게 아닙니까? 예, 그건 알겠습니다.
대통령도 직접 전화를 걸었다는 증언이.
이번에 다 잡아들여서 싹 다 정리해라. 14명 정도로 기억합니다.
이 비상계엄이 실패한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비상계엄을 실패 성공이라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애당초 이게 뭐 오래 할 것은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셨고 실제로 인식 자체가 그 다수당의 국회 이 폐악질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는 차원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경종을 충분히 국민들께 울렸다는 측면에서는 그렇게 저는 뭐 실패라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 경고형이었다면 그 국무위원들 모였을 때 이게 경고형이다 이런 얘기는 왜 안 하셨어요?
네. 그런 걸 얘기하는 것은 그거는 전략적인 차원이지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안 맞죠.
그날 시민들이 빨리 모여가지고 계엄군하고 이걸 막고 그리고 국회에서도 신속하게 대처를 해서 막은 덕도 있지만 그 못지않게 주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현장에 동원됐던 군인들이요, 자신들이 무슨 임무를 받고 여기 가서 뭘 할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출동 지시를 받고 가서 보니까 내가 총을 들고 상대에 대적해야 될 사람들이 국회의원들이고 시민들이고 이런 거예요. 선거관리위원회고. 그래서 상당수 군인들이 이건 뭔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진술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증인이나 피청구인이 이 계엄의 실행인력으로 동원했던 이 군인들조차도 이 계엄의 명분을 설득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이 계엄이 무슨 실패한 계엄이라고 소수민주의 주장하면서 민주정체라는 것 때문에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않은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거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나 우리 장관이나 군 지휘관이나 다 정치적 소신이 다양하고 반민주적이고 부당한 일을 지시한다고 할 때 그거를 따르지 않을 것이라는 거는 저희들도 다 알고 있고, 그런 전제 하에서 이런 그 비상계엄 조치를 하고 또 그 조치에 따라서 필요한 소수의 그 병력 이동을 지시를 한 것이고, 그 병력 이동 지시는 합법적인 것이기 때문에 군인들이 거기에 따른 것이고, 그 이상 이 사람들이 오바를 하거나 무슨 불법 행위를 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패한 계엄이 아니라 좀 얘기한다면은 저도 빨리 끝날 거라고는 생각했지만 예상보다 좀 더 빨리 끝났다. 그리고 그 이유는 국회가 계엄 해제 요구를 아주 신속하게 한 것도 있고, 저 역시도 계엄 해제 요구가 결의가 나오자마자 바로 장관과 계엄사령관을 즉시 제 방으로 불러서 군 철수를 지시했고, 그리고 어차피 국무회의를 열어야 또 계엄 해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은 좀 걸리지만 제가 기다리다가 바로 1층 브리핑룸에 가서 군은 철수시켰고, 국무회의 정족수가 갖춰지면 거기에 따라서 계엄 해제를 하겠다고 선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끝난 것이지.
증인 혹시 계엄 해제 직후에 전군 지휘관 회의에서 이런 말을 하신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군이 통수권자이신 대통령님의 명을 받들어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충과 부족으로 결과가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되지는 않았지만 이런 말씀 하신 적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결과는 뭐였습니까?
최소한 뭐 한 2, 3일은 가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2, 3일이 가지 않은 것이 원하지 않는 결과였나요?
그 충분히 국회의 폐악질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더 명확하게 알려야 되는데 그렇게 알리지 못한 것, 그리고 선관위에 대한 어떤 그런 그 부정선거에 대한 실체를 좀 며칠이라도 해서 확인을 해갖고 국민들께 알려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 이런 것들이 아쉬운 것이죠.
그러니까 선거 부정을 밝혀서 이 국회가
그만요. 그만하겠습니다. 질서 유지만을 목적으로 군병력을 동원을 했는데 본청 건물 안에 군병력이 왜 들어갔습니까? 질서 안에는 어차피 의원들 들어가 있고 의원 관계자들이 들어가 있을 텐데 왜 거기를 군병력이 왜 본청에 유리창을 깨고 진입을 했습니까?
이게 상황 자체가 본청에 이런 어떤 그 군 병력이 이게 딱 그 본청을 확보하고 출입문에 대한 어떤 출입에 대한 이렇게 통제를 하면서 선별적으로 의원들이 들어오시는 거는 그냥 뭐 저거 없이 제재 없이 그냥 통과하시지만 나머지 불필요한 인원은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딱딱 질서정연하게 이런,
그러면 외부만을 본청 건물에 문에만 배치를 해놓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게 충돌이 생겨버린 겁니다.
들어갔으니까 충돌이 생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출입문만 하면 안 되고 안에 내부에도 인원들이 또 어떤 인원들이 불필요한 인원들이 많으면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빼내야 되니까 그런 어떤 차원에서 한 겁니다.
아까 자꾸 체포, 체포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증인은 이제 포고령을 위반할 개연성이 높은 사람들을 몇 명을 추려서 말하자면 동태를 파악하라고 알려준 것이다 이런 취지였죠.
예, 동정을 좀 확인해라.
그 말이 왜 체포로 바뀐 겁니까? 그러니까 동정을 파악해서 포고령을 위반하면 체포해야 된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신 건 아닌가요 혹시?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렇습니다.
체포라는 말은 꺼내지도 않았습니까?
왜냐하면 체포를 하려 그러면 체포를 할 수 있는 기구가 구성이 되는데 그때가 안 됐다는 겁니다. 근데 최초부터 혐의도 없는데, 그리고 그때 당시에 시작할 때 얘기했을 때 앞으로 어느 정도 지나야 합동수사본부가 구성되겠냐, 그래야만 체포조 운영이 되니까. 그랬더니 아마 적어도 서너 시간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서너 시간이면 그때가 통화했던 게 22시 30분 정도 됐는데 새벽 2시 넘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체포할 수 있는 기구가 있어야 됩니다.
네.
체포하려면요, 최소한 합동수사본부 이게 구성이 돼야 체포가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